안녕하세요. 메가존 클라우드 차이나 테크팀 한유종입니다. 이번 시간에 다룰 주제는 알리바바 클라우드 ARMS 서비스입니다. 운영 환경에서 인프라의 자원을 모니터링하는 것과 어플리케이션을 모니터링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운영 관점인데요. 이 중에 알리바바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어플리케이션 모니터링 서비스인 에이알엠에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하였습니다. 에이피엠이란 이 화면은 국내에서 잘 알려진 와탭이라는 APM 소프트웨어입니다. 여러분은 에이피엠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에이피엠은 어플리케이션 성능 관리 및 모니터링을 뜻하는 단어이며 웹페이지의 동작 상태 및 성능을 분석하며 미들웨어에서 일어나는 transaction 시간을 분석하여 각 단계별 성능에 영향을 미치는 원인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플리케이션 모니터링은 어떻게 할까요? 어플리케이션 모니터링 APM 소프트웨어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metric을 수집하여 수집된 결과를 통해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이슈 관리와 모니터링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무료와 유료로 제공하는 어플리케이션 모니터링 소프트웨어들이 있습니다. 무료 소프트웨어는 Prometheus, Zabbix, Elasticsearch가 있고 유료 소프트웨어는 Datadog, Dynatrace, New Relic 등이 있습니다. 각 소프트웨어마다 장점과 단점이 존재하고 특화된 강점들도 있지만 이번 시간에는 알리바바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어플리케이션 real-time 모니터링 서비스인 에이알엠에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알리바바 클라우드 ARMS 서비스는 어떤 환경을 지원하나요? 자바, 피에이치피, Go, Node.js, 닷넷, 씨 플러스 플러스 등 다양한 개발 환경을 지원합니다. ARMS 서비스를 활용하면 오류 인터페이스와 느린 인터페이스를 신속하게 찾을 수 있으며 호출 매개 변수를 재현하고 시스템 병목 현상을 찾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에이알엠에스의 대표적인 세 가지 기능을 소개합니다. 먼저 어플리케이션 모니터링 기능을 통해 다양한 개발 환경의 어플리케이션을 모니터링하고 topology, 인터페이스 간 호출, transaction을 체크합니다. Front-end 모니터링 기능을 통해서는 웹사이트 로딩 속도, 페이지 안정성, 외부 서비스 호출 성공률 이 세 가지 측면에서 웹페이지의 상태를 모니터링합니다. Custom 모니터링 기능은 로그 및 지표, 데이터와 보고서 등 다양한 사용자 지정 모니터링 작업 생성을 지원합니다.
ARMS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기능 중 어플리케이션 모니터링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할 데모 영상은 자바 환경의 쓰리 tier 구조의 웹페이지를 연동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메인 페이지에 기본적인 대시보드를 제공합니다. 그래프 통계자료 형태로 제공하며 우측 상단에는 시간대별 조회가 가능하고 auto refresh 기능을 지원합니다. 또한 이벤트의 상태, 상태 코드, 시스템 자원 현황 등의 그래프를 지원하는데요. 한눈에 볼 수 있겠죠? 호출 인터페이스 간의 topology를 제공하여 사용자로부터 디비까지의 트래픽 흐름도 볼 수 있습니다. 쓰리디 topology 화면도 지원하는데요. 영화에서 보이는 건물의 평면도 같은 view를 제공합니다. 잘 보이시나요? 호출 인터페이스 간의 관계뿐만 아니라 사용자가 호출한 페이지를 호출량이 많은 것 기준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호출량이 많은 페이지의 큐피에스 응답 시간을 나타냅니다. 어플리케이션 디테일 메뉴에 보시면은 다양한 통계 자료들도 볼 수 있는데요. 기본적인 대시보드 화면도 제공하고 제이브이엠 모니터링 메뉴를 통해 heap 메모리 관리 및 버퍼, 제이브이엠 thread 통계 등을 볼 수 있습니다. 호스트 모니터링 메뉴에서는 CPU 메모리 등 다양한 자원 사용량도 확인할 수 있고 에스큐엘이나 노에스큐엘을 사용할 경우에는 SQL query 등에 대한 통계 메뉴도 제공합니다. 또한 분석 메뉴 등을 통해서 exception 분석이라든지 에러 등에 대한 분석도 가능한데요. 인위적으로 만든 에러 화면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만든 error underbar test 점 제이에스피 파일의 경우에는 이렇게 분석 메뉴로 들어가게 되면 실패한 에러에 대한 추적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한눈에 볼 수 있고요. method stack 메뉴를 통해서 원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QL 구문이 잘못되었네요. 하나 더 준비한 error 투 underbar test 점 제이에스피 파일을 추적을 해보면 디테일 메뉴를 통해서 에러를 한눈에 볼 수 있고 method stack에 보면은 잘못된 DB 접속 정보로 실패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데모로 준비한 어플리케이션 모니터링 부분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립니다. 어플리케이션 모니터링 외에도 다양한 기능이 있는 알리바바 클라우드 ARMS 서비스를 추천합니다.